나랑 사귈래?
갑작스런 고백에
응. 좋아.
승낙을 하는데
몇 초 걸렸어?
십 초도 안 됐어.
장난이었고
나 물티슈 좀. 손에 돼지기름 묻었어. 미쳐버리겠어.
근데 너무 쉬운 걸 고른 거 아니냐? 다음엔 급 좀 높여서 해.
야, 아직 쳐다보고 있잖아. 다른 데 가자.
니들이 뭐라도 되는 줄 알지? 남을 모욕 준 만큼 너네가 저지른 거 모르지?
넌 뭐야?
가자.
친구를 구해주고
그런 애들 말 들을 필요 없어.
어떤 남성분이 이거 전달해달래요.
불안한데
지연아, 미안해. 이 원피스는 사과의 표시야. 혹시 용서해준다면 오후 세 시에 호수공원으로 와줘.
가지 마. 느낌이 안 좋아.
아니야. 다녀올게.
야.
말을 안 듣고
이준 오빠.
저게 그 돼지야?
응, 봐봐. 자기는 하나도 안 뚱뚱하다니까? 비교해주려고 일부러 부른 거야.
진짜 못됐다.
날 왜 부른 거예요?
꽃이 가장 빛날 땐 잡초 속에 있을 때라서? 설마 널 진짜 좋아할 거라 믿은 건 아니지? 거울 좀 봐봐. 돼지가 분칠해봐야 꽃돼지지.
너무 심한데
어휴, 옷도 못 견디네.
꽃돼지, 꽃돼지.
하하하하.
그때
<laughs>
지연아, 괜찮아? 꺼져.
그럴 거야.
지연아.
이게 다 뭐여?
며칠째 안 보여서 걱정했어. 계속 집에만 있던 거야? 괜찮아?
요즘 세상엔 뚱뚱한 건 죄인 것 같아. 조롱당해도 싸다는 생각이 들어.
절대 아니야. 외모로 사람을 전부 평가할 순 없어. 내가 아는 넌 훌륭한 사람이야. 따뜻하고 친절하고 회사에서도 능력 있어서 인정받고 남의 말에 휘둘리지 마.
그냥 날 위로해주려고 하는 말이잖아. 그런 건 필요 없어.
아휴, 외모가 전부는 아니지만 너에겐 자신감이 필요할 테니 우리 한번 노력해보는 거 어때? 혼자서 힘들면 내가 같이 해줄게. 그보다 먼저 방 청소부터. 방이 깨끗하면 기분도 좋아질 거야.
기분 좋아졌어. 고마워.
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게 인생의 가장 중요한 로맨스야. 진짜로 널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모습이든 좋아하겠지만 일단 너가 널 좋아해야 하니까 같이 노력해보자.
나 운동할래. 나 자신을 위해서.
응.
화이팅!
그렇게 운동을 시작하고
조금만 쉴까?
국가대표급으로
열 개 더 힘내.
열심히 하는데
할 수 있겠어?
할 수 있어.
그때
야, 저기 봐봐. 저 여자 끝내준다. 야, 저기 봐봐. 저 여자 끝내준다.
또 그 녀석들인데
저기요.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아요?
꽃돼지? 꽃돼지?
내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거야?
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거야.
나 운동할래. 나 자신을 위해서.
그렇게 변신을 하는데
저기요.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아요?
뭐 하는 거야? 떨어져.
잘한다.
아, 생각났다. 전생에 만났었죠? 그게 아니면 어떻게 이렇게 한눈에 빠질 수 있겠어?
저
그때
야, 이준, 너 뭐하냐?
여자친구에게 들키고
서희야, 일찍 왔네?
나 없다고 곳에 다른 여자한테 치근덕대?
눈으로 말하는데
오해하지 마세요. 그냥 복싱 연습 중이었고 오빠가 자세 봐준 것뿐이에요.
반했네 아주.
혹시 불쾌하시다면 제가 다른 시간에 올게요.
그...
그때
안 다쳤어요?
발목을 살짝 삔 것 같아요.
잠깐 저쪽에 앉아요.
연기 잘하네.
이준!
사람 다쳤잖아.
그래, 괜히 의심하지 마요, 언니. 남친이 이렇게 다정하다니 부러운데요?
너 셋 셀 동안 놔줘라. 하나, 둘, 셋!
임서희! 그만 좀 해.
나보고 그만하라고? 나한테 그렇게 매달려서 사귀어달라고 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여우한테 홀려.
오빠, 저 여우 아니에요.
그만해. 내 욕은 해도 되는데 이분에겐 하면 안 되지.
아주 염병을 하는구나. 재수없어.
불난 집에
꺼져.
기름을 주고
너나 꺼져.
그렇게 헤어지는데
미안해요. 놀랐죠. 어디 살아요? 데려다 줄게요.
혹시 나한테 넘어오는데 몇 초 걸렸어요? 십 초 안 걸렸죠?
몇 초 걸렸어?
십 초 안 걸렸어.
복수 잘했네.
지연이?
쓰레기!
그렇게 날려버리고
너무 쉬워서 재미도 없네. 급이 너무 낮아. 십 초가 뭐야? 삼 초 걸렸나?
속 시원하네요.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